Fucking
되었습니다.
fucking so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Hey. 피닉스가 진짜 뇌 빼고 하기에는 최고거든?
쿠챠에게 남은 기는 패기라는 패배하는 기밖에 없어요.
야! Shut the mouth 해 지금. 응? 알잘딱이 안 돼? 상황 파악을 지금 못하겠어? 야, 멋있는 플레이 보고 싶으면 방장을 응원하라고. 그렇게 방장은 멋있는 플레이가 된다. The end. 아니 이거 우리 팀의 최대 전력인 내가 B를 보는 게 손해야. 일 라운드에 여기를 오겠냐고.
스파이크 설치.
너무 쉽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개피! 개피!
필, 필, 필.
앞쪽을 정찰한다.
야 뒤야! 아, 너, 아, 아, 살아, 아, 끝났구나. 어, 언제 끝났지? 언제 죽었어요? 언제 죽었어?
이번에도
얘는 또 마샬이네?
전진 no no.
네. 오, 봤어, 봤어. 어, 졸라 무서워.
안녕.
봤어. 개 무서워.
처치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시작이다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적군이
한 명 남았습니다.
재장전.
아니다, 아니다.
다 됐어.
아.
전원 무력화 실시.
야, 나 궁 좀 쓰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백삼일에
Nice.
Nice.
Too easy.
다 빼셈, 다 빼셈, 다 빼셈.
어, 야, 이거 아니야, 뭐야?
궁 다 빼요, 궁 다 빼.
이동 준비 완료.
아, 나 궁이구나. <laughs> 바보 멍청이. 얘들 이거 빛나요.
에이, 세네, 에이, 에이, 에이.
범위 완벽.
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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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빨라, 개빨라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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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직 안 돼. 너무 느리잖아.
천천히 할게, 천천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없었나 보다.
다 됐어.
A 지점 적
한 발! 한 발! 한 발! 한 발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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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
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씨티 하나. 헤븐으로 갔다.
설치.
뒤조심해, 뒤조심, 뒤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헤이, 봤어? 끌어치기. 이게 바로 무의식. 게임을 별로 집중 안 해서 해도 되는 이유. 어차피 게임은 내 무의식이 끌어치기를 해서 이기는 거라고. 알겠어?
이게 아다리라고 하는 건가요?
편하게 해도 되긴 해.
아니지 아니지. 뒤에 딱 하나 오는 게 뻔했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피닉스가 너무 천천히 하잖아. 자기 친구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. 무조건 뒤였어.
꾸룩.
아니야! 미드 나왔다.
함정 발각.
뒤, 뒤 잡고 하자. 불독임, 불독. 뒤 있을 거야.
네가 그렇게 잘 짖어?
포스터 파괴 완료.
네가 불독이야?
뒤 가자, 뒤 가자, 이거.
야, 뒤 뒤 뒤.
뒤 하나, 뒤 하나.
아군이 한 명
쏘리.
뒤, 뒤, 뒤.
남았습니다.
근데 삥 있는데? 아이고 까비. 미안.
핑 있어, 얘.
나이스!
저놈들 표정 봤어? 미안, 웃으면 안 되는데.
나이스! 저 어깨 이 정도만, 이 정도 각도로 하고 게임해도 되죠? 백사 레이나, 백사 레이나.
여기다. 여기야.
야, 레이나 여기 있어.
뒤 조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 몰름, 얘 몰름.
나이스. 아, 뭐야. 나이스!
공격팀 승리.
좋아, 처리 완료.
아, 딱 칼! 아, 칼 들었어도 이십사 킬밖에 못했구나. 아, 딱 한 킬 더 하고 이렇게 모래시계 이렇게 해줬어야 되는데. 아, 이거 한번 해줘.
여기다.
나왔어, 나왔어.
여기야.
상자 뒤에 있어. 아니, 같이 피킹을 하지. 거길 왜 올라가?
스파이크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차 위에 있다니까.
레이나가 못했어 그냥.
아니에요. 레이나가 못하지 않습니다. 제가, 제가 못했습니다. 나쁜 사람이구만. 어떻게 팀 탓을 할 수가 있어. 레이나는 잘못이 없어요. 이 나쁜 놈. 아니, 같이 피킹을 하지. 거길 왜 올라가? 어?
함정 발각.
얘네 이콘데.
네 위치는 파악됐다. 잘 있으라.
아, 누가, 누가 내 머리에 똥을 쌌, 누가 총을 줬어?
조심해.
누가 총을 줬냐고. 너 브림스톤이지? 야, 너지? 브림스톤.
남탄니은.
<laughs> 남 탓하지 말라고요? 싫어요. 너 왜 총 줬어? 너 왜 총 줬냐고.
절야광 달성.
누가 총 줬냐고 저 대머리 빡빡이 아저씨한테. 너지? 너 너 너 너 너 너 너. 엉덩이가 상당히 무거워 보여 너.
함정이 파괴됐어.
어허, 좋은데.
올라올 줄 알았어. 뻔해 뻔해. 안 돼. 빰들어.
충전해야 돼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여기 스파이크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사과라도 하고 싶은데 이미 다 죽어버렸네.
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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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공격팀 승리.
님들 내 목소리는 잘 들려?
나 B 베이트 피만 할 수 있나?
내 목소리는 잘 들려요?
네.
안 들릴 것 같은데.
좀만 어그로 끌고 백업.
다시 보기 보니까 내 목소리 하나도 안 들리던데. 그냥 님들 내 목소리 듣기 싫은 거지.
좋았어.
Oh shit.
필트노.
야.